요즘 경제로 보는 시사 상식. Crypto Week는 전 세계 블록체인, 암호화폐, 웹쓰리 기업들과 투자자들, 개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술과 정책의 미래를 논의하는 글로벌 행사 주간인데요. 지난 십사 일부터 십팔 일까지 미국에서 열린 Crypto Week가 막을 내렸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crypto는 원래 암호화폐, cryptocurrency의 줄임말이지만 지금은 그 의미가 훨씬 넓어졌죠. 블록체인 기술부터 탈중앙화 인터넷, 디지털 자산 생태계 전체를 포괄하는 단어로 쓰입니다. 이번 Crypto Week의 핵심은 단연 미국 의회의 코인 삼 법 논의였습니다. 지니어스 법안, Clarity 법안, 씨비디씨 감시 국가방지법, 이 세 가지는 가상자산 시장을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는 중요한 법안들인데요. 지니어스 법안은 민간 기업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하는 법안입니다. 대신 발행사는 발행량과 동일한 가치의 달러 예치금을 일 대일로 보유해야 하고요. Fed 같은 규제기관에 등록하고 분기별 감사 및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준수해야 합니다. Clarity 법안은 그동안 애매했던 가상자산의 규제 관할을 명확히 정리합니다. 비트코인 같은 탈중앙화된 자산은 디지털 상품으로 정의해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감독하고요. 자금 조달 및 유통 과정은 증권거래위원회가 담당하는 구조입니다. 마지막 씨비디씨 감시 국가방지법은 연준이 개인을 상대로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내용인데요. 국민 금융정보에 대한 과도한 국가 개입을 차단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 중 지니어스 법안은 지난 십칠 일 상원에 이어 하원까지 통과했고요. 다음 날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하면서 법률로 공포됐습니다. 다른 두 법안도 현재 상원 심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의원들을 설득하면서 법안 추진에 힘을 싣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가상자산 시대에서도 미국의 금융 패권, 달러 패권을 지키겠다는 의도가 뚜렷하죠.